김소정.
네.
본명이고요. 특기가 볼링이고 eunha 놀리기.
음. 볼링. 아, eunha 놀리기?
eunha 놀리기 뭐예요?
아, 저 언제 썼어요?
eunha가 뭔가 팀에서 제일 단신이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꾸기고 이런 꾸기고 이런 재미가 있어요.
네. 네. 꾸기, 꾸기요?
꾸기는 재미?
아, 꾸기는 재미가 있다고요?
몰랑몰랑 해가지고 막 꾸기고 놀리고 반응이 되게 재밌어요.
아.
반응이 아, 재밌어서 아니 약간 좀 eunha는 어때요? eunha 입장은 어때요?
아니 자꾸 저 슬리퍼 신고 있을 때 굳이 옆에서 막 찍으면서 막 아 되게 아, eunha가 어딨지?
아, eunha 어딨지? 이거요?
이거 일 단계인데. 이거 일 단계 장난인데.
아, 이거, 이거 일 단계야.
아, eunha가 딱 이렇게 쓸 때 옆에 있으니까 뭔가 제일 놀리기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만 해도 응! 응! 이렇게 해요.
반응이
진짜 좋아요.
은하야. 어 이거 은하야. 은하 예린아. eunha 어딨어? 그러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찍고 은하야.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구나. 은하야 너 천사 같아. 언니 요정 같아. 정말.
작은 기침 느껴나 랄랄랄랄라.
아, 아, 이거 왕한테 지금 이렇게입니까?
주세요 해봐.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주세요 해봐.
주세요. 사랑스럽게. 주세요. 멋지게. 주세요.
내가 갖고 있는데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 아유, 제 거잖아요.
안 칼지게. 원래 너처럼 하면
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예린 손입니다. <laughs> 아, 여러분 저희가 지금 <laughs> 끊긴 게 아니라 여러분 댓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 댓글 읽고 있는 거예요.
밖에 누구야? eunha다.
eunha 일로 와봐. 일로 와봐.
eunha 일로 와봐.
빨리.
빨리.
아, 당장 와봐.
빨리요, 빨리. 와주삼.
eunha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뭐야? 빨리 와봐. 이게 뭐예요? 안녕하세요 해봐.
아, 우와. 안녕하세요.
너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얼굴.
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지금 이 얼굴로 촬영 중이었는데.
아, 진짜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eunha 진짜 지금 너무 예뻐요.
저 지금 세수하고 나왔거든요.
그렇네요. 어, 오늘 리본 달린 수면잠 아니야? 아까 그, 그 얘기했는데.
아, 진짜로?
리본 달린.
소원이가 리...
꼭 그려져 있는 수면 잠옷이네.
오늘은 회색깔이 꼭 그려져 있는 수면 잠옷이네요.
다시 접은 거예요, 한 단?
안 접었거든요.
아, 접어져서 나온 거예요?
아, 너 뭐 하려고 나왔어?
아니요, 전 짧아요. 저 이거 가지고 가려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주머니.
못 들으니까 기운, 기대라고 있는 거고요.
벌 받았대요. 벌 받았대요.
잠깐만, 내가 땅속으로 좀 파고들어 볼게. 이제 주세요.
주세요!